우리가 감상할 작품은 카라바조의 기도하는 성 프란치스코입니다. 이 작품은 천육백이 년에서 천육백사 년 사이에 그려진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로마의 국립고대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카라바조는 바로크 시대의 대표적인 화가로 이 작품에서 그의 특징적인 테네브리즘 기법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받아 밝게 빛나는 성 프란치스코의 모습은 관람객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성인의 주름진 손과 깊은 명상에 빠진 표정은 매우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어 그의 영적 열정과 인간적인 면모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는 카라바조가 종교적 주제를 현실적으로 접근한 좋은 예입니다. 이 작품의 정확한 연대와 원본 여부에 대해서는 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현재 국립고대미술관에 있는 버전을 언급하지만 다른 이들은 카푸친 교회에 있는 버전을 원본의 양호한 사본으로 보기도 합니다. 흥미롭게도 천육백삼 년의 한 재판에서 카라바조의 친구가 그에게 수도사 옷을 빌려주었다고 증언한 기록이 있어 이 작품의 제작 시기를 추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가난하고 겸손한 삶은 카라바조 시대에 인기 있는 주제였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작품이 카라바조 자신의 고뇌에 찬 삶을 반영하는 개인적인 아이콘이 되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작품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깊은 명상에 빠진 성인의 모습에서 우리도 잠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